백제 무령왕릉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무령왕릉은 연화문 벽돌로 아치를 쌓은 아치형 벽돌 무덤으로 무령왕릉에서 출토된 유물로는 금관, 금은 장신구, 석수, 동자상, 청동거울, 도자기, 지석 등이 있다. 무령왕릉에서 있었던 대규모 발굴 덕분에 백제시대의 장사를 어떻게 지낸지를 알 수 있게 되었으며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양나라, 북위, 외 등 동아시아 각국들과 베트남, 태국 등 동남아 국가들의 문화 교류를 확인할 수 있었다. 무령왕릉은 백제 문화의 이해란 측면에서 학술적 가치가 매우 높은 고분이다. 백제 무덤 중 유일하게 주인이 확인된 왕릉이자 도굴되지 않고 고스란히 발굴된 유적이다. 무령왕릉 말고도 무왕의 무덤으로 거의 확실시되는 쌍릉도 있는데, 쌍릉은 주인은 확실시 되었지만 역시 백제의 멸망 후 천수백 년간 이미 여러 번 도굴당한 상태이고 어찌되었든 무령왕릉처럼 주인을 확실시할 지석이 남아있지 않은 관계로 심증은 충분하지만 물증이 없는 상태라 할 수 있다. 여전히 공식적인 명칭이 무왕이 아닌 쌍릉인 이유가 이기도 하다. 무령왕릉이 만약 피장자가 밝혀지지 않았으면 송산리 고분군 칠 호분으로 명명되었을 것이다. 무령왕릉마저 도굴되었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백제 예술품이 국제무역 수준은 영원히 알 수 없었을 것이다. 특히 백제의 장신구들을 비롯하여 무덤의 주인과 건설 경위가 담긴 묘비석이 발견된 점이 가장 중요한 고고학적 성과다. 이 석판을 통해 무덤이 문영왕과 왕비의 것이라는 점, 왕과 왕비를 이 년 삼 개월 동안 가매장한 후에 정식 왕릉으로 옮기는 백제의 매장 풍습, 땅과 지하의 신들에게서 토지를 사서 무덤을 쓰는 개념 등이 알 수 있었다.
자, 이제 여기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인에게 널리 알려지지 않은 왕이었던 문영왕이 지금과 같이 유명해진 결정적인 이유가 무령왕릉이 미발굴 고분으로 백제시대 그대로 발견되었던 덕분이다.
아까 육포랑 이제 거의 거의 비슷한데,
도굴이 어려운 구조인 신라왕릉과는 달리 백제왕릉은 출입구가 따로 존재하고 돌무지에 깔려있지도 않은 굴식 동방 벽돌 무덤 양식이었기에 백제가 멸망해 꾸준히 관리가 중단된 이후에는 도굴도 매우 쉬웠다.
전체 길이가 사백이십 센티미터, 높이가 이백칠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이제 삼백오 센티미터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쌓는 방식은 아까 거북이하고 마찬가지예요.
따라서 무령왕릉처럼 도굴을 피해 거의 온전하게 남아있는 건 한국판 투탕카멘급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다.
뒤어 쌓고 세워 쌓고 뒤어 쌓고 세워 쌓고 하는데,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규칙적인데, 아까 육포는 제단에 열 줄, 그 다음에는 여덟 줄,
무령왕릉은 금제 관장식 등의 호화로운 유물 덕분에 해방 이후 고고학 최대의 발굴로 기록되었다. 또한 중국 양조의 영향을 받은 벽돌 양식의 건축으로 현재까지 고분 연구에도 대대로 활용되고 있다.
차이가 있고, 여기가 뭐 할까요? 그렇죠?
그러나 이와 대비되는 어수룩한 발굴 때문에 후회가 가득한 최악의 졸속 발굴로 알려지기도 했다.
등잔이
공주 국립박물관이 기존 무령왕릉실을 웅진 백제실로 개편하면서 무령왕과 왕비의 실제 목관을 이천십칠 년 사십육 년 만에 최초로 공개했다.
옛날에는 등잔
천구백칠십일 년 기존에 발견되었던 송산리 벽돌 무덤 육 호분의 유입수를 막기 위해 배수로 공사를 하다가 우연히 발견되었다. 무령왕릉은 무덤이 통째로 지하에 있었기 때문에 오랜 세월 동안 도굴과 일제강점기의 약탈을 전혀 당하지 않은 채 온전하게 발굴되어서 전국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켰다. 거기에 보통 피장자의 신원을 직접적으로 알 수 없도록 만들어진 다른 고분과는 달리 이 왕릉은 내부 묘비석에 영동대장군 백제사마왕이라는 피장자의 정보가 적혀 있었다. 묘지명을 따로 쓰지 않는 삼국시대의 여러 왕릉과 고분들 중에서 희귀한 케이스인 셈이다. 그러나 정작 국내 학자들이 한 발굴이었음에도 그 과정이 너무 처참했다. 도굴이 한 번도 되지 않은 귀중한 왕릉을 발굴하였지만 현장 사진을 온전히 찍어두고 보통은 몇 년을 걸릴 법한 발굴 조사를 열일곱 시간 겨우 하룻밤 만에 해치워버린 것이다. 이는 천구백십 년대 일본 고고학자들이 실시한 조선 고적 조사보다도 못한 수준이다. 조선 고적 조사도 일본인들이 남의 나라 유적이랍시고 대충 했다 해서 엄청나게 까이는 현실인데, 그런 일본인 학자들마저도 최소한 고분당 열흘 이상은 조사했다. 심지어는 유물들을 자료에 마구잡이로 쓸어 담았다는 증언도 있다. 이 정도면 전문적인 발굴이라고 할 수도 없는 수준이고 차라리 도굴보다도 못할 지경이다. 비록 유물은 구색 잡기나마 일단 다 챙겼지만 유물 못지않게 중요한 유물의 배치를 비롯한 현장 기록이 완전히 박살났다. 남은 자료는 급하게 끝낸 부실한 실적 자료와 약간의 사진, 그리고 사진 기자들의 조악한 사진뿐이다. 무령왕릉의 발굴이 한국 고고학계의 최고이자 또한 최악의 발굴로 꼽히는 이유이다. 발굴 전문가들 또한 조악하고 무식한 당시의 발굴 행태를 수치스럽게 여긴다. 심지어 당시 무령왕릉 발굴 책임자이자 한국 고고학계의 거물이었던 서울대학교 김월용 박사조차 후일 자신의 수기에서 무령왕릉 발굴은 내 삶의 가장 큰 수치이자 가오라고 밝힌 바 있다. 무령왕릉에서 출토된 유물들 가운데 열두 점이 국보로 지정되었는데 그 목록은 다음과 같다. 국보 제백오십사 호 무령왕 금제 간식, 국보 제백오십오 호 무령왕비 금제 간식, 국보 제백오십육 호 무령왕 금귀걸이, 국보 제백오십칠 호 무령왕비 금귀걸이, 국보 제백오십팔 호 무령왕비 금목걸이, 국보 제백오십구 호 무령왕 금제 뒷꽂이, 국보 제백육십 호 무령왕비 은팔찌, 국보 제백육십일 호 무령왕릉 청등고을 일갈, 국보 제백육십이 호 무령왕릉 석수, 국보 제백육십삼 호 무령왕릉 지석, 국보 제백육십사 호 무령왕비 베개, 국보 제백육십오 호 무령왕 발받침.